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지금부터 소득세 편을 할 텐데요. 전산세무 2급 교재에 왜 소득세는 하나도 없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러고 보면 전산세무 2급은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그리고 소득세라는 게 출제되는 문제는 뭐 15개 중에 2문제? 그 중에 이제 소득세 전부를 다루지 않는 건 아니죠. 우리가 근로소득, 원천징수, 연말정산에도 소득세가 굉장히 많은데 그것에 비하면 이 나머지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중에 하나가 원천징수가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는데 그거 두 문제 또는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소득세 전체를 다루는 거는 제가 보기엔 좀 바보 같다 생각을 해서 별도로 본서에 집어넣지 않고 이제 기출 문제를 통해서 그동안에 10년 넘는 기간 동안에 출제된 문제들을 다 분야별로 요약을 해가지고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가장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이제 앞에 기출문제 풀 때 소득세 편을 배우지 않았는데 군데군데 나온 문제를 풀어봤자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뒤에 다 몰아가지고 한꺼번에 순차적으로 공부를 하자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정도만 하면 되는 거지. 우리 전산세무 회계가 소득세나 법인세를 뭐 이론 시험은 별도로 있잖아요. 세무회계라는 시험이 별도로 있는데 왜 이런 것까지 이렇게 깊은 것까지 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꾸 떨어뜨리기 위해서 구석구석을 내니까 그 구석구석까지 다 공부하기가 너무 한계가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그동안 출제된 것 중에 빈출된 것들 이외의 것을 더 이상 공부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더 소득세를 공부하고 싶으면 그냥 세무회계 시험을 더 공부하시면 되지. 이해되셨죠? 그런 취지에서 본서에서 빠져있고 기출문제도 제일 뒤에 몰아가지고 한꺼번에 정리하자고 하신 거예요. 이 정도만 정리하시면 둘 중에 하나 정도는 재수 좋게 맞출 수 있다. 재수 좋게가 아니라 그 정도만 감안하시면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소득세라는 게 이런 세법이구나라는 큰 틀을 좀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전산세무 2급을 취득하시면 그때 이제 아, 내가 세법을 더 공부해야 되겠다 그러면 약간 어떤 동기부여가 필요하니까 아, 세무회계 시험을 한번 봐봐야 되겠구나. 또 뭐 이런 생각으로 공부하시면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가 예, 그렇게 정리가 돼 있죠. 출제된 분야별로 묶어놓고 앞에 이론 정리하고 문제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깊은 데까지 소득세를 배울 필요 없이 그냥 소득의 구분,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무슨 소득이냐 뭐 이런 것들이니까 구경을 좀 큰 틀을 좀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소득세의 과세 방법을 먼저 설명할게요. 자, 소득세란 자연인이 얻은 소득을 과세 대상으로 하는 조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세법은 그동안 부가세는 많이 배웠죠. 근데 이제 소득에 대해서 내는 세금이 있어. 부가세는 상대방한테 걷어서 내는 거잖아요. 소득에 대해서 내는데, 소득은 뭐야? 돈을 벌었으니까 세금을 내라는 거야. 부가세는 소비를 했으니까 내는 거고. 그런데 누가 벌었느냐? 개인, 개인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자연인인데, 자연인이 있고 법인이 있어요. 뭔 뜻이냐? 태어나면서부터 인격을 부여받는 거야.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인격을 부여받지 뭐 법원에 가서 등록하는 거 아니잖아. 그런 거 보고 자연인이라고 해요. 법인은 법원에 등기를 하면서 인격을 부여받아. 이게 법인이야. 이게 자연인이 소득을 얻을 거 아니에요. 놀고 먹지는 않겠지. 어디 가서 회사를 다닐 수도 있고 장사를 할 수도 있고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해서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라. 이게 소득세인 거야. 응? 소득세. 근데 법인도 돈을 벌 수 있잖아. 우리가 흔히 보는 주식회사니까. 이게 법인세야. 그것을 다루는 법이. 법인세는 전산세무 1급에서 더 자세히 배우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이걸 배우겠다는 얘기지. 그래서 소득세란 자연인이 얻은 소득을 과세 대상으로 하는 조세인데, 소득세법은 자연인의 소득을 8가지 소득으로 구분을 합니다. 자, 외워야 돼요. 이건 이제 기본이야. 자, 자연인이 얻을 수 있는 소득을 구분하자. 첫 번째가 이자 소득이 있고, 배당 소득이 있고, 사업 소득이 있고, 근로 소득이 있고, 연금 소득이 있고, 기타 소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퇴직 소득이 있고, 양도 소득이 있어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그래서 이 자연인이 얻을 수 있는 소득을 이렇게 8개로 다 구분을 해요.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퇴직. 그래서 이 앞머리를 다 뜯어서 외우는 거예요. 이배사, 근연기, 퇴양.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를 다시 종합소득, 퇴직, 양도소득 세 가지로 분류를 해요. 자, 요렇게 하얀색으로 된 것을 다 묶어서 종합소득이라고 불러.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종합 선물 세트라는 거 있죠. 제가 어렸을 때 가장 좋아하는 선물인데 그 속에 과자가 여러 개 다 들었잖아. 이게 종합소득이라 부르고 얘는 퇴직소득, 양도소득으로 세 가지로 분류한다고 그랬어요. 분류는 이렇게 구분 짓는 거잖아. 이렇게. 얘들은 종합소득, 얘는 퇴직소득, 얘는 양도소득. 그래서 분류해서 과세하겠다 해서 분류과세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잘 정리 잘해야 돼. 세법은 단어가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종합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 세 가지로 분류해서 각 소득에 대해서 소득세 계산 구조를 따로 갖고 있어요. 자, 이것들을 계산하는 방식이 따로 있고 얘 계산하는 방식 따로 있고 얘 계산하는 방식이 따로 있어. 이해됐나요? 자, 즉 소득세는 종합과세를 기본 원칙으로 하는데 일단 자연인 내가 무슨 소득을 벌던 싹 다 묶어서 과세하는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무슨 상황을 두냐면 이것과 이것을 다 같이 묶어서 과세하자니까 조세저항이 생기는 거야. 대표적인 예로 이런 거지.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20년 동안 직장을 다니면서 나갈 때 퇴직금을 딱 받아요. 그럼 이제 직장마다 틀리겠지만 뭐 억대가 넘어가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억 정도를 가지고 나중에 퇴직을 하면 할 일이 없으니까 집 앞에서 뭐 치킨집이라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려고 했더니 세금을 지금 여기 구조 속에다 다 집어넣고 세금을 딱 때리면 가장 단순하게 얘기하면 뭐 6%부터 뭐 한 40% 이상까지도 있으니까 세금이 내가 1억을 받으려고 맘먹고 이제 20년 동안 근무하고 1억을 받으려고 했더니 한 3천만 원이 날아간다고 생각해요. 세금으로. 그럼 가만히 있겠어? 열받아가지고. 안 그래요? 이 구조로 들어가면 그렇게 되는 거야. 또 양도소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뭐 20년 전에 1억짜리 아파트를 사가지고 20년 동안 아파트가 다 무너진데도 계속 이사 안 가고 잘 버텼는데 20년 후에 팔려고 하니까 한 3억이 됐어. 그럼 2억 남은 거잖아요. 근데 이 전체 구조에다가 집어넣으면 한 30% 날아간다 쳐봐요. 그럼 열받잖아. 그래서 이런 소득들은 매년 발생할 수 있지만 이런 소득들은 오랜 기간 동안에 누적돼서 한꺼번에 받는 거기 때문에 같은 구조를 가지고 계산을 해버리면 조세 저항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요거 계산 따로 요거 계산 따로 하는 예외를 두고 있는 거예요. 그것의 명칭을 우리는 분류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분류하다니까 종합과세가 대원칙이지만 이렇게 과세하면 조세 저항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분류해서 너 퇴직금 따로 계산하자. 퇴직소득은 그럼 좀 적게 나오게 하겠다는 얘기죠. 양도 따로 하자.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다 묶자. 이런 게 종합소득의 종합과세가 기본 원칙이고 분류과세라는 예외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단어 잘 외워야 돼. 분류과세에 따로따로. 자, 얘들은 다 같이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 묶어가지고 한 사람한테 있으면 이렇게 해서 계산 구조. 얘 혼자 해서 계산 구조, 얘 혼자 해서 계산 구조. 이게 분류과세를 하는 거야.